부부가 맨날 싸우고 툭닥거리면 그 부스러기가 떨어지는 거를 아이들이 그냥 의도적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걸 먹기도 하고 뒤집어 쓰기도 하면서 자란다는 거죠. 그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육아 때문에 피곤하고 지치고 또 힘들고 짜증날 때 여기 오셔서 힐링도 되고 또 육아에 대한 팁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힐링맘 코칭맘 TV입니다.
음,
라파 장성욱이고요.
네, 힐맘, 코맘, 둥이둥이, 다둥이맘 김혜진입니다.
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여러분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식상한 질문 하나 해야죠. 둥이맘은 한 주 동안 어떻게 <laughs> 지내셨나요?
네, 한 주 동안
네. 네.
같이 사는 그 동네 엄마들을 보면은 다 텃밭이 있어요. 그 텃밭 수확 대결을 했죠. 네, 너희 텃밭은 네, 수확 배틀 <laughs> 맞아요.
수학 대결. 수학 배틀.
너희 텃밭은 뭐가 잘 됐니? 그러니까 주로 거기서 가장 인기 있는 게 뭐 방울토마토 이거 아니야.
그럼 뭐예요?
열무, 열무.
아, 열무.
네, 열무가 딱 이렇게 이 집 저 집 이렇게 딱 모여서 비교가 돼요.
비교가 돼.
근데 중요한 거는
<laughs> 시골 살면 이런 재미도 있네요.
그것을 누가 잘 담냐.
김치 담그기.
네, 네.
<laughs> 참, 여기 와서 살고 싶다.
그래서 드셔보셨죠?
아까 점심 때 먹은 열무김치가 그 김치?
맛있었죠?
야, 진짜 존경스럽다. 대단하다.
그런가요? 설마 그 김치는 제가 담근 게 아니라
어더운 거.
고소한 거죠. 누가 주신 거죠. 전 잘 담그지 않습니다.
아유, 어쩐지 너무 맛있더라.
<laughs> 그렇죠. 근데 친구 그 텃밭 이야기를 하면서 이 엄마들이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사실은 텃밭 이야기를 하지, 그쵸?
수다를 떨지.
텃밭 이야기를 하면서 텃밭에 관련된 이야기가 아니라 주로 남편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그날 터트린 엄마가 있어요.
<laughs> 흉보기한 거지. 너무 화가 너무 많이 쌓여 있었구나, 스트레스가.
너무 네네. 그런데 왠지 공감 가는 <laughs> 이거 있잖아요. 우리 남편은 네 편도 아니고 남편은 네, 우리 남편은 뭔가 이렇게 대화를 해야 될 때 방콕을 한대요.
남의 편, 남의 편, 남편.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구나.
방에 들어가서 콕 이렇게 하면은 아내 된 입장에서는 딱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방 문을 열고 여보 얘기 좀 해 하잖아요.
그래서 안에 따라 들어가면 얘기 좀 하.
그럼 남편은 나가버려요. 나가버린대요. 그러면 아내는 어떻게 했어요? 뭐지 이거?
그 아줌마가 늘 그렇게.
네. 그런데 그게 조금 공감이 가는 게 우리 신랑도 좀 그런 성향이 있어요.
이제 그게 사실 아내는 엄청 답답하고 거절감도 느끼고 또 서럽기도 하고 서운하고 그러죠, 당연히.
답답하죠. 네.
그런데 사실은 남자들과 여자들이 호르몬이 다르잖아요.
호르몬.
그래서 우리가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얘기하죠. 그것처럼 호르몬이 다르다는 건 몸도 다르고 감정도 다르다는 얘기예요.
네네.
우리가 여자가 가슴이 볼록 나오고 허리가 짤록한 걸 보고 왜 여자 가슴이 왜 나왔어? 또는 남자가 어깨가 이렇게 큰 남자 보고 남자가 어깨가 왜 넓어?
음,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신체적으로 당연히 다르다는 걸 인정하는 것처럼 감정적으로도 호르몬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좀 달라요.
당연히. 네네. 네네. 달라요.
정체성이 다르니까 좀 다른데 그걸 이제 존 그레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네네. 네네.
옛날부터 유명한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네네.
네, 거기에 이제 존 그레이가 쭉 쓴 거 보면 이제 남자와 여자의 특성에 대해서 차이를, 일반적인 차이인 거죠.
음, 네네.
물론 남성인데도 여성성이 좀 강한 사람은 여자의 특성이 좀 있고 그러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볼 때 그 특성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거예요.
음, 네. 음, 일반적으로. 네. 음.
남자들은 화가 나면 나만의 동굴로 들어가서 내가 스스로 그 화를 해결하고 좀 가라앉을 때까지, 그렇죠.
아, 시간이 필요한 거군요.
나만의 동굴에 들어가서 해결하고, 여자는 화가 나면 뭐 하겠어요?
나만의 동굴에.
여러분들 뭐 하세요? 뭐 하세요? 그렇죠. 대화.
어.
그래서 힐링 수다방을 우리가 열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자들은 화나면 옆에 사람 없으면 전화기부터 찾는다는 거예요.
음,
그런 게 남녀의 특성인데 이 남녀의 특성을 잘 이해하면 부부관계가 굉장히 많은 문제가 사실은 해결이 됩니다.
음,
아, 원래 저렇게 생겨먹은 거구나.
이해가 가겠군요.
이해하니까 저 남자가 나를 이제 싫어하는 게 아니구나.
네네.
그리고 저 남자가 지금 나한테 뭔가 지금 기분 나쁜 그런 걸 표현하는 거구나라고 생각했다면 그게 아니고, 아, 원래 저런 특성이, 남성이라는 호르몬에는 저런 특성이 있구나.
음, 음, 네네. 음, 네네네.
우리가 이제 그렇게 우리가 남녀를 잘 이해하면 부부관계가 좋아지고, 또 부부관계가 좋아지면 자녀 양육의 스트레스를 덜 받는 거죠.
아, 네. 좋아지면?
그래서 내가 힐링이 되면 내가 좀 여유가 있어지고, 그러면 자녀에게도 행복이 가고, 또 부부가 맨날 싸우고 툭닥거리면 그 부스러기가 떨어지는 거를 아이들이 그냥 의도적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걸 먹기도 하고 뒤집어 쓰기도 하면서 자란다는 거죠.
네네네. 음, 네.
그게 바로 부부관계가 좋지 않을 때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아이들에게 매우 좋지 않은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남녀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면 좋은데, 우리 채널이 힐링맘 코칭맘이잖아요. 그래서 이 힐링맘하고 또 엄마로서의 좋은 양육을 코칭하기 위해서는 부부관계가 행복해야 된다라는 게 전제적으로 들어갑니다.
음, 음.
부부관계가 행복하지 않은데 우리 상담실에서도 보면 간혹 그런 분들 오시거든요.
네. 네네.
저는 남편하고 전혀 애정이 없고 같이 살고 싶지 않은데 아이를 위해서 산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런데 이 엄마 말, 나는 남편하고 그렇게 살아도 내 아이는 잘 키울 자신 있다. 내 아이는 최고로 키울 자신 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아이를 잘 키운다는 게 공부만 되게 잘하는 아이로 키운다면은 뭐 가능하겠죠.
음.
머리 좋으면 공부 잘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아이가 전인격적으로, 전인적으로 잘 성장하려면 당연히 가정의 분위기가 중요하고 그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두 사람이 바로 부모인 거죠.
네.
그래서 부부가 행복하다는 것은 아이를 잘 양육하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음. 네네. 가장 기본적인.
네, 그래서 지금
네.
이제 남편의 문제 가지고 <laughs> 힘들어하는 엄마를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조금 여러분들에게 부부 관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사실은 지금 이제 얘기를 시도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음.
처음으로 우리가 아이 얘기만 하다가.
음.
네. 남자들하고 여자들하고 차이가 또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그 남자들은 친밀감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네.
친밀감. 남자들은 그냥 이렇게 한 공간에 있어도 친밀하다고 생각해요.
한 공간에 있어도.
네. 그래서 일요일 같은 때 둘 다 출근 안 하고 하루 종일 집에 같이 있잖아요. 남자들은 아, 오늘 하루 종일 내 아내랑 같이 있었으니까 그 친밀감이 채워져요. 그런데 여자들은 저도 젊었을 때 그랬는데 잘 모를 때 저희 남편한테 나 오늘 하루 종일 자기랑 같이 있었는데 왜 이렇게 헛헛하고 외롭지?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저희 남편이 무슨 얘기인지 이해를 잘 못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네.
네. 그럴 때 있는 것 같아요.
여자들은 친밀감이라는 게 한 공간에만 같이 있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는 거예요. 서로 나누는 거.
아, 네.
텔레비전을 보더라도 아내는 옆에서 가만히 있고 남편이 혼자 이렇게 보는 거는 아내는 같이 공유하고 있다는 생각 안 해요.
음. 그 남편은 TV 보고 아내는 설거지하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유, 아내는 어떤 느낌이 들어야지 공유가 되냐면 텔레비전을 같이 봐도 박지성 선수가 골대를 진짜 공 잘 찬다.
네.
그러면은 옆에서 남편이 맞아, 박지성이 원래 저렇게 잘 차는 거야.
어.
이렇게 서로가 생각이나 감정을 와, 잘 됐다.
음.
이렇게.
네.
그렇게 할 때 아내는 친밀감을 느끼니까 그것만 해도 차이죠. 또 있어요.
음.
아내는 남편이 좀 근심스러운 느낌으로 퇴근을 해오면 자기 무슨 일 있어?
음.
어디 아파? 무슨 일 있어?
그렇죠. 그렇게 물어보게 되죠.
이렇게 자꾸 물어보죠. 그죠?
음.
당연히 물어보죠. 근데 남편들은 많은 경우에 아무 일 없어. 뭐 괜찮아.
아, 괜찮은 게 아닌데 얘기해봐.
이런다고요.
이렇게 해야죠.
그 아내는 또 이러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아내는 그렇게 남편이 아 됐다니까 그러니까 아, 여보 그 왜 근데 왜 신경질 내고 이러면 이제 싸움이 되는 거잖아요.
아, 됐다니까. 어이. 어. 걱정해서 물어보는 거라고 이렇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내는 그것이 바로 질문이 관심이고 사랑이에요.
아. <laughs> 네.
친밀감이고. 그런데 남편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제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물론 이제 일반적으로 볼 때 그렇게 질문하는 걸 프라이버시 침해라고 생각해요.
음. 프라이버시.
그것까지 왜? 내가 알아서 할 건데.
음.
아까 얘기했잖아요. 나 혼자 동굴에 들어가서 뭔가 해결하고 나온다니까요.
근데 또 그게 아내가 걱정할까 봐.
네.
그렇죠. 그런 것도 있죠.
걱정할까 봐 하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물론, 물론. 맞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나 아내는 그거를 남편이 좀 조근조근 얘기해주고 같이 공유할 때 친밀감도 느끼고, 그렇죠.
같이 그 아픔을, 아, 그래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정도만 이해해도 남편하고의 막 뭔가 섭섭하고 그 알게 모르게 알력다툼하는 요런 거 애매한 거 있잖아요.
네. 음.
감정적으로.
아, 네네.
그런 것들이 좀 없어지죠. 그러면 한결 마음이 좀 편해져요. 네.
저한테 관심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나름 생각을 한 어떤 행동이었군요.
아니죠. 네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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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그게 남성의 특성상 그게 더 편하다는 거예요.
음. 아, 네네.
그런데 이제 왜냐하면 우리도 나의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으면 좀 불편하고 뭔지 모르게 이게 이쁜데도 불구하고 좀 안 편하고 이런 느낌이 어색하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남자 여자의 각자 특성에 맞지 않는 걸 내가 할 때 좀 불편하고 어색한 거죠.
음. 네. 음.
그런데 좋은 거는 남자는 여성을 좀 닮아가고 그렇게 해서 이게 좀 여성도 남편을 이해하고 그래서 가운데로 조금 조율이 되면 서로가 그걸 배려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조율이. 네네. 음, 음,
좀 배려해서 아, 내 아내는 이런 특성, 내 남편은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이해해서 배려해주면 더 좋죠.
음.
근데 제가 이제 부부 세미나를 강의를 이제 종종 가면 이제 제가 이 일반적인 특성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꼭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세요.
네네.
아, 우리 집은 남녀 바뀌었는데요. 내가 방으로 들어간 아내가 나는 내가 방으로 들어가는데요.
음,
내 남편이 <laughs> 막, 근데 뭐 막 얘기하려고 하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문 잠그고 있는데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음,
꼭 그런 분들 계세요. 그렇게 바뀐 분들도 계시죠. 그럴 때는 남성인데도 여성성이 좀 강한 사람들, 또 여성인데도 남성성이 좀 강한 사람들 있죠.
음. 나이가 들어갈수록 호르몬이 또 바뀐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네. 나이가 들어가면 사실은 이 가운데로 좀 몰려요.
아, 네네.
여성은 여성 호르몬이 줄어드니까 좀 남성적이 되고, 남성은 여성 호르몬.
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제 60이 다 돼가거든요.
음,
나이가 좀 많이 내 친구들도 보면 옛날에 되게 얌전했던 애들이 조금 덜 얌전해지는 애들도 있고요.
음,
또 남편들이 굉장히 여성스러워져요. 그래서 남편들이 그렇게 잘 삐진대요.
음.
<laughs> 조금만 뭐 옛날에는 그런 거 절대 섭섭해하지 않던 사람들이 좀 섭섭해하고 좀 삐지고 그래서 약간 토라지는 느낌도 있다고 친구들이 웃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 그 남녀가 바뀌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이런 틀 속에 좀 있는 거죠.
음.
조금 심하냐 아니냐의 차이지만 그 정도로만 이해도 여러분들 매우 도움이 될 거예요.
네네. 음, 음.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아까 그 수학 경쟁, 수학 배틀 <laughs> 하시는 텃밭, 네, 거기에 다시 가면 좀 얘기를 해주면 좋겠네요.
네. 네. 텃밭 수학 배틀. 네네.
어?
네, 그 텃밭을 여기 데리고 와야 되겠네요. <laughs> 우리 텃밭 아줌마들 데리고 와서 남편 이야기 계속 이렇게 해도 되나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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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우리가 한번 수다를 한번 그렇게 또 지금 남편 약과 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여러분들 남녀의 특성 중에서도 대화의 차이도 되게 심하거든요. 대화하는 방법도 다르고 대화를 하는 목적도 달라요, 사실은.
음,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목적도.
왜 아내가 남편이 아플 때는 아내가 남편한테 회사에 전화해서 점심때 병원에 갔다 왔어? 어때? 병원에서 뭐라 그래? 뭐 이렇게 묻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남편들이 굉장히 무뚝뚝하게 갔다 왔어.
네네.
또는 아, 나중 갈 거야. 귀찮아. 뭐 이런 식이잖아요.
네.
그런데 아내들이 아플 때 남편이 곰살맞게 아내한테 시시로 수시로 전화해서 여보 병원 갔다 와서 병원에서 뭐래? 또 몇 시간 후에 이제 기침은 덜하니? 뭐 이렇게 하는 남편들,
남편들 별로 없는 거죠? 아니, 제가 아는 친구가 우리 남편은 그렇게 얘기해. 이렇게 얘기를.
드문 사람, 여성성이 좀 강한 사람.
네, 그 속이 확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laughs> 왜냐하면 그런 사람 많지 않으니까.
우리 남편은 그러지 않으니까.
네, 그런 사람 많지 않은 게 사실 더 일반적인 거죠.
많지 않은 거죠? 네.
네, 그렇게 우리가 그럴 때 섭섭할 수 있잖아요. 어?
네.
뭐야, 뭐 우리 남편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야? 내가 아파 죽겠는데 나는 당신 아플 때 전화를 그렇게 해댔는데 당신은 내가 아플 때 전화도 한번 안 해주냐?
네네. 섭섭.
이런 생각을 가지면 섭섭하고 화가 나고 미운 털이 이제 박히기 <laughs> 시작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기본적인 지식을 좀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훨씬 수월합니다.
음,
부부관계도 수월하고 내 마음도 편해지고 내 마음 편해지면 아이도 잘 키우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어요.
음. 아, 그렇겠네요. 네. 원래 생겨 먹은 게 그렇다. 이렇게 하고 유유히 흘려보내는 유연함.
그렇죠. 인정해버리고. 네, 맞습니다.
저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laughs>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 남녀의 차이, 이 남녀의 특성, 뭐 대화하는 방법 이런 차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텐데 여러분들 좀 기대를 가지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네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네, 오늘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한 주간 잘 지내세요.
사랑합니다.
안녕.